안녕하세요. 혜인이다육입니다. 방금 택배를 받았거든요. 화분을 몇 개 시켰는데 방금 도착했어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개봉을 했어요. 깔망도 3장을 주셨네요. 제가 얘를 30개 시켰거든요. 예, 화분은 늘봄 화분이에요. 늘봄 화분. 꺼내서 한번 볼게요. 저번에도 늘봄 화분 시켜서 잘 사용하고, 예, 너무 좋더라고요. 다 사용하고 없거든요. 그래서 또 시켰답니다. 얘를 개봉해서 같이 볼게요. 얘를 30개 시켰거든요. 30개 5만원이에요. 6개에 만원. 네. 다 꺼낼 수는 없고 한 몇 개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늘봄 화분 유튜브 들어가서 늘봄 화분 검색하면은 이 화분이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예요. 뭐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 한 빨간색 포트 2,000원 포트 그 포트만한 다육이를 심으면은 딱 좋아요. 네, 딱 그 사이즈거든요. 얘를 옆으로 내려놓고 포장을 엄청 잘 해주셔가지고 이게 푸는 것도 일이네요. 포장을 너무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신문지로 막 3겹 4겹 싸서 보내셨네요.
화분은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쁘죠? 사이즈도 요만하면 딱 좋아요. 저희처럼 협소한 확장형 아파트에서 키우기에 딱 좋은 화분 사이즈예요. 이쁘죠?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얘도 풀러서 보여드릴게요. 얘를 제가 작년에 데려와서 사용했거든요. 사용해봤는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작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 화분에다가 키우면은 딱 좋은 사이즈예요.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푸는데도 시간이 걸리네요. 이게 이것도 있고, 이번에 저번보다 색감이 더 다양하네요. 저번에는 이 색상 없었는데 이번에는 이 색상이 있네요. 저번에는 이 색상 없었어요. 요게 네 가지. 얘네는 이 색상은 있었는데 이 색상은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이 색상 보내주셨네요. 색감이 이렇게 다양하답니다. 카메라가 너무 머나. 요 하나만 더 풀어서 보여드릴게요. 화분이 너무 가격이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 화분도 이쁘고 사이즈도 아담직하고.
얘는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죠. 아이고, 이렇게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색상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뭐 안 나온 아이들도 있겠지만 거의 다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여기서 빨간색? 빨간색이 안 나왔나? 5개, 요 위에는 빼고 이렇게 5개, 5개 10,000원이에요. 예. 아이고, 6개. 아, 죄송합니다. 6개. 6개 10,000원, 그리고 30개 50,000원. 너무 저렴하죠? 그러니 한 개에 1,700원 정도? 1,700원도 안 하는 것 같던데. 예. 엄청 저렴하죠? 30개 50,000원. 네, 그리고 깔방도 3장을 주셨어요. 제가 작년에도 얘를 한 30개 데려와서 다 사용을 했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처럼 협소한 확장형 베란다에서 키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는 너무 크게 막 키우는 것보다 아담직하게 조그맣게 키우는 게 더 귀엽고 햇빛에 달달 달구면은 물도 빨리 들거든요. 큰 화분에다 심어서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서 키우는 게 물이 더 빨리 들어요. 제가 작년에 다육이를 심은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이 색깔이 하나 빠졌네요. 여기에 빨간색 색깔이 없네요. 얘는 이 색깔이에요. 얘는 제가 꽃집에서 데려온 라울이에요. 라울. 1,000원 포트 라울을 데려와서 1년 넘게 키웠거든요. 한 2년, 거의 2년 다 돼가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한 절반 이상 자랐거든요. 데려올 때는 찌끄맨 애를 데려왔었는데 저희 집 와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심어줬거든요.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창틀 위에다가 한 2개월 정도 올려놨더니 이렇게 물이 살짝 들었어요.
여기 심어서 그렇게 빨리 자라지는 않거든요. 화분이 작기 때문에 뭐 쑥쑥 자라지는 않아요. 대신 짱짱하게 마디가 자라거든요. 화분 사이즈가 작아서. 1,000원 포트 아이 라울이나 아니면 2,000원 빨간색 포트, 예. 시중에 보면은 다 빨간색 포트를 데려와서 키우시죠. 빨간색 포트를 여기다가 이 화분에다 심으면은 딱 맞아요. 딱 그 사이즈예요. 그리고 얘는 제가 잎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예요. 얘도 넓은 화분이에요. 넓은 화분. 얘가 이 색상이 조금 다르네. 제가 지금 30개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 몇 아이만 조금씩 달라요. 입구가 조금씩 연한 색깔 들어간 아이도 있고, 이렇게 살짝 연한 색깔도 있고, 이렇게 주황색이 조금 진하게 들어간 화분도 있고, 색상이 진짜 여러 가지예요. 이런 얘도 넓은 화분. 얘는 작년에 데려온 아이예요. 얘는 오늘 데려온 아이. 근데 택배를 제가 어제 시켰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이렇게 도착했네요. 뭐 물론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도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엄청 빨리 도착했어요. 하루 만에. 얘는 제가 잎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 네 아이를 여기다가 합식을 해줬어요. 이렇게 심어서 키우면 딱 맞아요. 얘도 러블리 로즈. 얘는 햇빛을 조금 더 많이 보여줬다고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얘는 햇빛을 조금 덜 보고 색감이 조금 다르죠. 얘도 잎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 얘도 넓은 화분이에요. 넓은 화분. 그리고 얘는 루이스예요. 루이스. 루이스입니다. 이름이 루이스.
얘도 작년에 데려와서 여기다 심었거든요. 여기 심을 때는 사이즈가 작았었는데 성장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화분이 꽉 차서 넘칠 정도로 사이즈가 이렇게 커졌어요. 얘는 이런 색상이에요. 여기는 없네요. 이런 색상도 있어요. 색깔이 다양해요. 이렇게 화분이 너무 아담직하고 이쁘죠. 너무 막 화려하고 알록달록하고 막 그런 화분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 그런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막 그렇게 막 너무 막 화려하고 정신없는 그런 화분 <laughs> 싫어해요. 이렇게 단순하고 깔끔한 화분, 이런 화분을 좋아하거든요. 얘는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얘도 여기 심을 때는 사이즈가 작았었는데 지금은 막 성장을 많이 해서 1년 동안 여기다가 키웠더니 완전 이제는 화분을 막 넘치네요. 이렇게. 얘도 작년에 데려왔었거든요. 작년에 데려와서 여기다 심어줬는데 얘도 넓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더 이상 사이즈를 안 키우고 이렇게 키우면은 한 3년? 3년 정도는 여기다 키워도 돼요. 다른 화분에다가 안 옮겨줘도 되거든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서 짱짱하게 마디게 이렇게 키우는 게 이뻐요. 물론 크게 키워서 막 키우는 것도 뭐 이쁘지만 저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한번 키워보세요. 작은 화분에다가. 얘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 며칠 전에 분갈이 해준 포토시나입니다. 사이즈는 작아요, 얘는. 네. 얘도 넓은 화분. 이렇게. 얘네는 땅이 딱 붙어 사는 아이라서 얘는 여기다가 심어서 창틀 위에다가 올려두고, 요새 낮 온도가 그렇게 춥지가 않더라고요. 영상 한 4도, 5도 정도? 예, 기온이 높아요. 밤에도 저는 창틀에다가 24시간 그냥 올려두고 있거든요. 밤 기온도 한 영하 4도 내지 5도, 6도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24시간 그냥 창틀에다가 올려두고 노숙을 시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물이 든 것 같기도 해요. 얘네는 아니고 다른 아이들. 예. 이렇게 늘봄화분 오늘 데려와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주문하시는 분들은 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한정 수량이라서 뭐 언제 다 매진할지는 모르겠는데, 작년에도 제가 데려오고 나서 이게 판매가 완료돼 가지고 수량이 없다고 하셔서 구매를 못 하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늘봄화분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늘봄화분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베란다 다육비 베란다 놀이터인가? 베란다 다육이 놀이터인가? 그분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늘봄화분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올린 것도 있고, 그래서 늘봄화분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와요. 예, 그렇게 검색해 보시고 주문하면 되거든요. 예, 모르시는 분들 빨리 들어가셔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또 없어서 그러시지 마시고. 예. 제가 옛날에 1년 여기다가 키웠었는데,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제가 잇꽂이로 키운 아이인데 많이 자랐죠. 러블리 로즈. 얘는 시중에서 구입하려면 한 얼마지? 한 5,000원 정도? 네 아이? 어느 영상에서 봤는데요. 세 아이만 5,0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얘는 제가 다 잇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러블리 로즈. 저희 집에 있는 러블리 로즈는 다 잇꽂이로 키운 아이들이에요. 얘가 이쁘네요. 얘가 제가 밖에서 노숙으로 키웠거든요. 물이 많이 들어서 이쁘네요.
이렇게 손에 딱 잡히는 사이즈예요. 이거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까요? 사이즈를 재보면은 7cm예요. 7.5. 얘네 다 똑같은 화분인데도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7cm나 7.5. 예, 위에 입구가, 그리고 높이는 굽다리까지 해서 8.5에서 9cm네요. 예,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 7에서 7.5. 예. 딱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딱 좋은 사이즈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이쁜 화분 데려와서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네, 오늘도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